음, 아, 쫄지 마. 데이아 복각도 다 끝났는데 뭐. 어이, 픽업 배너 걸어놓고 와. <laughs> 이 몸의 복각은 보나마나 이 다음 버전이겠지? <laughs> 겨우 백출 따위로 내 복각을 막을 수 있을 것 같나? 아라타키 금출 해병의 이토 아싸이! 잘 부탁한다!
못 도망가게 막아! 류웨이 사장님이 곧 오신다!
흥, 도망? <laughs> 해병들이 날 뽑고 싶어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? 기합 넘치는 해병 자세다! 이 강공 타격감을 보고도 복각이 안 마렵나? <laughs> 야, 호요버스 대장님이 드디어 오셨군. 날 복각시키려 온 건가?
저 복근개 이 새끼. 복각할 때마다 매출이 다 박살나는데 빨리 픽업 배너에서 안 내려와?
<laughs> 지금이라도 다음 복각 때 넣어주면 쿨들 시원하게 달려준다니까. 이번에 복각하기만 하면 해병 파스 꼭!
어? 형님, 다음 복각에 형님이 없는데요?
뭐? 거짓말이지?
형, 형님, 이번 복각은요, 백출 선생이라는데요.
그럼 알베도라도 내놓던가! 후후, 도망칠 수 없답니다.